쩔어요, 쩔어.
뭐가 쩌나요?
아, 쩔어.
<laughs> 네, 일단은 소리 나는 게 운전하면 여, 어디서 제일 많이 나요?
예, 아무튼 아까 이, 이쪽 이쪽 부분에서 나는 것 같고, 띠나 요, 여기까지야. 뭐, 뭐, 아무튼 요, 여기까지. 아, 아무튼 이- 여기서.
여, 여, 여기 부위는 백 퍼센트 잡기 힘들어요.
예.
예, 왜냐하면 유격이 있는 곳이라서.
아, 그래요. 아, 예, 예.
네.
음, 음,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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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운전하다 보면 브레이크 잡으니까 다시 엑셀 밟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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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맞죠?
예, 맞아요.
<laughs>
신기하네, 진짜.
그렇죠?
예.
알겠습니다. 이제 작업을 들어가 볼게요.
예, 예, 예.
네. 일단 완성이 됐잖아요.
예, 예.
아까 우리가 한 대시, 대략 열 시 반, 열한 시에 시작해서 지금 다섯 시, 여섯 시 반이네요.
예, 예.
어, 그 이거 하는데 이렇게 많이 시간이 걸렸고요. 일단은 한번 뭐 아까랑 비교하기 위해서
야, 그냥 뭐 안에가 무언가 그냥 꽉 차 있는 느낌이네.
꽉 눌러보셔도 됩니다.
음.
발로 이렇게 밀었을 때 우리 탁탁탁 소리 났었잖아요.
음.
아예 안 나죠.
음.
이 정도면 됐죠.
음. 아, 이 정도면.
솔직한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쩔어요, 쩔어.
뭐가 잖아요.
아, 쩔어.
<laughs>
아, 아, 훌륭해, 훌륭해.
감사합니다.
예, 훌륭해.
고생하셨습니다.
아,
기다리냐고. <laughs>
아, 진짜. 뭐 블로그랑 그 유튜브도, 아, 그래, 그, 그거 보고 제가 감동했어요.
아, 감동까지.
야, 진짜 열심히, 야, 진짜 사업 잘하시는 분이구나.
<laughs>
막 몇 개 보고서 막 진짜 감동하고 그랬어요, 진짜.
아, 감사합니다. 이 잡소리를 잡아온 지가 한 십오 년 정도 됐어요.
아, 그래갖고, 예.